그때에 따라서 즐겨라, 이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런 게 있어요? 하면서 <laughs> 이제 찾아오는 거죠. 여러분, 근데 오늘 6장도 그 내용입니다. 뭐 하라는 것이냐? 그 주어진 그 삶 가운데서 만족을 누리며 기뻐하라는 거예요. 사람은 근데 만족을 누리지 못한다는 거지요. 여러분, 이게 만족을 못 누리는 게 굉장히 지금 힘든 상태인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여러분, 어떤 이는 하나를 가지고도 기뻐하고요. 어떤 이는 조금 부족하지만 나와 함께하고 이 모든 지금 주어진 것들에 행복해하면서 살아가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짧은 인생을 살아오면서도 보니까 여러분, 즐기는 건, 행복을 누리는 건 여러분 미래에 누릴 수가 없습니다. 내가 앞으로 좀 더 많이 가지면 누려야지. 내가 앞으로 조금 삶이 여유로워지면 해야지. 우리 자녀들을 좀 더 키워놓고 내가 행복해야지. 여러분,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그때 가서 그걸 누릴 수 있다는 보장이 없고, 그리고 내가 지금 현재에서 내가 나에게 지금 살아가는 때는 나에게 지금 맡겨진 이 현재밖에 없어요. 과거를 살 수도 없고요. 미래를 살 수도 없습니다. 그러면 행복은 언제 누리는 거냐? 지금 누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자가 말하는 가장 본질적인 말이지요. 그때에 너희가 지금 처하는 그때에 오늘도 하나님을 알아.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 것을 알아. 만족을 누리며 행복을 누리라는 거예요. 1절 보겠습니다. 6장 1절 시작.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만족을 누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만족을 누리지 못하고 무엇을 한대요? 그냥 마음을 무겁게 하여서 불행한 상태에 놓여 있다는 거예요. 고통스럽고 슬프고 그냥 늘 지금 힘들고 어렵고 마음이 어떻대요? 무겁대요. 마음이 무겁대요. 여러분, 이건 전혀 행복을 누리지 못합니다. 여러분, 행복은 어디서 올까? 여러분, 뭐 내가 열심히 산다고 열심히 육신을 논다고 이게 행복할까가 아니라 여러분 마음으로부터 오는 게 마음의 평안과 안정과 마음의 누림에서 이제 찾아오는 거예요. 저는 옛날에 이제 많이 고민을 했거든요. 마음은 어디에 있나? 심장에 있나? <laughs> 목에 있나? 이제 머리에 있나? 많은 고민을 했어요. 결국은 이제 제가 내린 종착지는 머리입니다. 네, 머리예요. 근데 많은 이제 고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나 그리고 또 옛날에도 이제 하트는 어디 있다고 생각해요? 여기 있다고 생각하죠. 하트. 왜요? 마음이 아프면 어디가 아파요?
여기가 아파요. 그러니까 마음이 여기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여기는 심장입니다. 네. 근데 마음은 제가 봤을 때 여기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머리가 복잡하고 머리가 아프고 머리에 잡생각이 많으면 어디가 아파요? 여기가 아파요. 여기가 혈액순환이 안 되고 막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내린 결론은 여기가 <laughs> 마음이에요, 사실은. 근데 이제 뭐 이런 말도 있어요. 내가 머리로 아는 것이 마음으로 내려오는 데까지 뭐 15년이 아니 60년이 걸렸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여러분 근데 마음은 어쩌면 이 머리로부터 이제 출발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면 여러분, 생각이 저의 모든 일상을 지배하고, 사실 생각이 마음을 지배하고 생각이 나의 삶을 지배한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생각을 가지느냐. 그러니까 여러분 계속 전도자가 말하는 거예요. 어떠한 생각을 가지느냐. 행복을 누릴 것이냐, 아니면 내가 나중에 행복을 누려야지라고 말할 것이냐, 그 생각을 가질 것이냐. 오늘 누려야 된다는 거예요. 나에게 주어진 그 환경에서, 나에게 보내어진 그 자녀들 속에서, 나에게 보내어진 물질 속에서, 나에게 보내어진 그 삶 속에서 불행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무거운 것이 아니라 오늘 행복을 누리라는 겁니다. 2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은 그의 행복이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이게 얼마나 슬픈 일인지 아십니까? 이게 뭐 하나님께서 이렇게 안 했습니다 이렇게 뭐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안 그래요. 잘 읽어보십시오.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받았어요. 근데요, 하나님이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했대요. 무슨 말이에요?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다 가졌는데 하나님 불러버렸어요. 지금 다 그걸 가졌고 쌓았고 지금 모든 걸 다 지금 쟁취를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요, 이제 내가 이거 누려봐야지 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불러버렸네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딱 당도해버린 거예요, 이 사람이. 그리고 나서 자기가 누리지 못해요. 누가 누려요? 다른 사람이 누린대요. 그의 자녀가 누리는지 아니면 그 지금 재산을 누군가 다 쟁취해서 가져가서 그 종기를 가져가서 그 사람이 누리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뭐가 돼요? 헛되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중은 없습니다. 지금 누려야 돼요. 나중에는 없어요. 나중에 내가 회복해야지, 나중에 사랑한다 말해야지, 나중은 없습니다. 오늘입니다. 저희는 오늘 살아가는 거예요. 내일은 보장돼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 앞에 내가 나에게 주어진 것들을 누리면서, 누리다 이 표현이 전 참 좋아요.
누려야 돼요. 그래서 뭐 어디에서도 누려 막 이러잖아요. 누리는 사람만이 여러분 진정한 행복을 오늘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 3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비록 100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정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는 낫다 하나니, 마음에 평안하지 아니하고 마음이 무거운 상태, 오래오래 산다고 무슨 행복이 있겠습니까? 요즘도 그 수명이 연장되었어요. 많이 연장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 주변에 보면은 많은 분들이 어르신들 어떻게 케어를 못해요. 근데 제가 보니까 어르신이 어르신을 케어해요. 제가 보니까 뭐 70대인데 80대인데 100세 어르신들을 케어를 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케어를 하겠어요? 본인도 지금 이렇게 꾸부정해서 다니시는데 어머니 아버지가 아직도 생존해 계셔서 요양원에서 모셔요. 제가 봤을 땐 그분도 요양원 들어가야 될 지금 상황인데도 어머니 아버지를 모시고 그리고 때로는 요양원 가서 인사드리고 하시더라고요. 제 주변에도 여럿 계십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시간이 연장되었는데 그들이 하나같이 말해요. 내가 빨리 죽어야지. 너네가 고생이다. 근데 여러분 그런 슬픈 말이 어디 있어요? 서로 모여서 마지막을 참 아름답게 장식하기 위하여서 늘 예배하고 늘 기도하고, 그래 난 오늘도 여기에서 예배한다. 너도 교회 갔냐? 네, 저도 교회 갔습니다. 그래 하나님 섬기는 것이 복되다. 또 손주 손자들 데리고 가서 인사드리고 하면서 그 지금 늘 그 삶 가운데서 마음의 평안함과 기쁨 가운데 행복을 누리며 그 여정을 보내는 게 저는 가장 행복하고 가장 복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무엇이에요? 우리 3절 끝에 낙태된 자가 그보다 낫다 하나니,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한 자가, 차라리 이 땅에 빛을 못 본 자가 훨씬 더 행복하고 훨씬 더 낫겠다라고 어쩌면 굉장히 극명한 비교법으로 말하고 있지요. 낙태가 낫다 이 말이 아닙니다. 차라리 그것보다 낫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요? 안정되지 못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평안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여기 3절에 100명의 자녀를 낳고 장수하였다. 이게 꼭 저기 6절에 가보면 1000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똑같은 말 아닙니까? 2000년을 살면서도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고 하나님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지 못한다면 그 삶은요 뭐가 돼요? 헛된 거예요. 영혼의 만족이 없다면. 여러분 장수한다고 내가 생명을 꾸준히 이렇게 오래오래 산다고 그게 꼭 기쁩니까? 저는 이런 걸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저도 뭐 장수하리라 이런 생각도 해봤지만 여러분 꼭 오래 막 이렇게 1000년, 2000년 산다고 기쁠까요?
그래서 어디 이제 간접적으로 이제 제가 어디 이렇게 영상 같은 걸로 이제 보면은 뭐 수대를 이렇게 이제 살아오는 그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옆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을 계속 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슬프다는 거예요. 제가 그런 걸 보면서도 아, 그렇구나. 오래 사는 게 그렇게 꼭 행복하지만은 않을 수도 있겠다. 많은 사람들이 영생을 꿈꾸고 많은 사람들이 오래 살기를 꿈꾸는데 꼭 오래 사는 게 기쁠까? 짧게 살지라도 내가 영혼의 행복을 누리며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삶이 기쁜 삶이라는 것을 오늘 또 전도자를 통하여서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5절에 무엇이라고 합니까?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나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오히려 하나님을 아는 것이, 하나님을 차라리 지금 하나님을 아는 것이 이 땅에 태어나지 아니하고 6절에 그가 비록 천년의 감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보다 이 땅에서 오래 사는 것이 차라리 안 낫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훨씬 낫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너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그 동안 헛된 것을 쫓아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아는 그 영원한 기쁨과 평안함을 누리라고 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호와의 그 인자하심을 찬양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며 여호와를 오늘도 내 영혼이 사모함으로 달려나가는 우리 모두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시편 107편 8절에 9절에 저에게 참 주시는 말씀인데 8절 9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으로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아멘. 여호와를 사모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그 영혼에 만족을 주고 평안을 주고 기쁨을 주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우리의 삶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